플로잉이다.
애들이 먼저 쏘더라고요. 아예.
우와, 싱크로나이징은 모르겠고.
킬라는 혼자 다녀갖고 어떻게 비벼볼 만해요, 솔직히.
하고 쉬어야지.
그러셨군요. 이거
어,
하필 좀
어디지?
씨, 밝은데?
찌그러졌어.
음,
너무 밝아요. 도전.
아, 여기 데브그루 한 명이
오른쪽으로 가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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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있습니다.
이거 스코프 조정 어떻게 해요?
오른쪽, 아, 왼쪽 Alt 누르고 오른쪽 클릭.
알트 클릭.
마우스 오른쪽 클릭.
왜 계속 일 배율이지? 아닌가? 아니구나.
배율 확대되겠네.
보면 돼요. 사람 보고 한번 조준해 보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됐어.
컨트롤하고 클릭하면 가는 자 가는 거예요.
벽 붙어서 가는 거죠? 아, 네, 앞줄로 보네.
나 킬 퀘스트
와, 포장기 네 명이 달려가지고.
아닌데요. 저 몰신에다가 키라산데요.
가방, 가방만 봐도 그냥 극혐인데요? 뒤에서 오면? <laughs>
스태미나 없습니다.
나이스. 나 혹시 피투에도 걔한테 옷 빨간색으로 입었다. 기침하다가 옷에 피 묻어도 되고 빨간 후드 입었어.
<laughs> 그, 죽으면 의미 있나요?
네?
<laughs>
빨래 해야 되잖아. 죽더라도 옷은 빨, 빨아야 되잖아.
달립시다. 어? 이분 왜 계속, 이분 한 번?
네?
한 번 왜 제자리 걸음 하시지?
누구 튕긴 거야?
한 번 제자리 걸음 하시는데?
저 튕김, 저 튕김. 아,
어, 라쿤, 죽- 라, 라쿤 죽이면 되겠다.
아이씨.
자, 누가 쏠래요?
닥쳐.
서프모드 네가 방어해라. 나 저분이랑 갔다. 조미님 저한테 와요. 앞에 지슬 제일 선두 제일 선두.
어디 계시지? 아, 저거 죽이면 다안 얻을 수 있는데. <laughs>
쓰레기.
공짜 다안인데.
사안을 얻고 우정을 잃겠죠.
어, 뭐, 라쿤은 버려도. <laughs>
어차피 곧 군대 간, 어? 앞에 말
이분들.
사살?
확인.
있을 수도 있어요. 경탄 확인. 오케이. 접근 중.
아, 이거 쓰고 다녀야겠다, 벌써. 안 보이네.
님, 나, 저 벽 쪽에 붙어갖고 엄호 좀 해주세요.
예.
감주.
돌멩이 부탁해요.
네.
좀 앞에 가 있을게요, 저.
네. 저 오른쪽 벽 쪽에 붙어갖고
막상 데브그루처럼 꾸미고 싶어도 장비가 없, 옷도 없어서.
따라요.
금.
서버
저만 할까요?
님 앞에 저요. 님 뒤에 저요.
잠시 이거.
따라.
어? 총소리 누구?
저기.
아! 마커 안 들고 왔다.
아씨.
근처?
아, 마커, 마커, 마커. 깜빡했다.
저 우측으로 돌까요?
마커요?
아니야, 내려. 따라.
마커가 뭐예요?
<clears throat> 저희 퀘스트.
아.
까먹고 안 들고 갔어.
아.
너 어디에 맡겼지?
저희는 이거, 그거, 그거, 그, 돌 쪽에 있는 저격수 나오는 거.
아,
그거 설치하려고 갔는데 마커 안 들고 갔음. 까먹고.
님 따라와요. 후레쉬? 아,
님들 어디 쪽을 진행한 거예요?
점프 소리 저요.
뭐야.
아, 우리 기준 왼쪽이구나.
우리 지금 바, 바위 위에.
다 살아셨구나.
저격수 바이?
No no?
저 건너편 바위에 있을게요.
아, 아, 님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삥 도는 바위.
확인.
후레쉬 켜져 있나? 아, 후레쉬 켜져 있네? 왜, 님 왜 후레쉬 켜져 있다 말 안 해줘?
어? 저, 저, 제 시, 저한테는 안 켜져 있어요.
지금 껐어요, 방금. 오른쪽 점프 소리.
저한테는 안 켜져 있었어요. 괜히 그런 게 아니라.
저희, 저희.
오케이.
점프 소리 저희. 보는 거. 저희 이렇게 등반해 오고 있잖아. 점프, 점프.
오, 식스팩이다.
아!
삼백삼 번 키, 글리치, 쓰레기 담배. 엠비에스에스 가지고 싶은 사람.
엠비에스에스가 뭐지?
가방.
가방, 네 칸, 네 칸.
여기 데브그루 한 마리가 있습니다.
갑시다. 일단 너무 높은 데 올라가지 마.
아, 저렇게 꾸밀까?
너무 높은 데 올라가면 오히려 불리해.
사, 사일육 하나 들고 읍.
네?
<laughs>
죽여버릴까요?
아,
님, 너무 높은 데 올라가면은 저희가 그 눈에 띌 수가 있어가지고 그림자가 어느 정도 낮은 데 숨어 있어야 돼요.
네네. <clears throat>
님, 제가 이렇게 서 있으면 바로 눈에 띄잖아요. 보이시죠?
네네.
그러니까 높은 데 서 있으면 안 되고 어느 정도 낮은 데다가 쓱 지나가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일단 scav 안 보인다 위에. 안 보이는 거지 없는 거 아니야? 있을 수 있어.
저기 저격 포인트 없을까요, 애들?
제 시점으로는 없는데 잘 숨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저번 퀘스트 지역 보내야지.
어, 나 오토 안 해놨었네.
<laughs>
못될 뻔했네. <laughs>
앞에 한 마리 걸어가는 거 발견. Scav. 단발 에이케이.
확인.
이동 중.
확인. 모자 쓴 거.
빨리 통과.
군모.
さんがいいねしました。
제식.
창고 안에 안 보여요, 지금 애들 저.
왼쪽으로 이동 중. 멈추는
일단은 저번 퀘스트.
ジャブシさんがいいねしました。
몇 번 컨테이너였죠, 그게?
어?
컨테이너 몇 번?
첫, 두 번째 거. 아니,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아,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제로로.
제 오른쪽 거.
어, 저 새끼 온다.
님, 님, 님.
저 새끼 온다.
라쿤님, 님이잖아요.
네.
퀘스트 보러 가세요.
네가 데려가야지.
맨 첫 번째 거.
네가 엄호해주러 가야지. 니는 간, 간 김에 금고방 뒤지고.
그거예요?
여기일걸요? 네.
들어가면 뭐.
잠깐만.
지나간다, 저 새끼. 계속 지나간다. 저기서 뭐야?
앞에 scav 있었네.
응? 총 누구예요?
잡았어요.
어, 어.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냥 바로 쐈어.
들어가면 뭔데요? 아, 여기 있구나.
침대 밑에.
밑에 그거, 네.
네, 공공이 쳐, 공공오이 쳐놨어요. 죽었어요.
Scav 그쪽으로 이동 중.
토즈 있네.
나갑니다.
새끼.
나왔어요.
그쪽으로 이동 중. 거리 십, 이십 미터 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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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한 발 더 있는 것 같은데?
사살.
죽였어요?
이 층에 후레쉬?
사살, 사살 확인.
위에 후레쉬. 야, 그 불도저 쪽에 후레쉬. 잠깐 켜졌거든? 죽은 거 안 죽었다. 암 살아있는 것 같아. 저기 아직 숨어있는 것 같아. 아군 사격이지? 한 마리 더.
와, 한국인 미쳤다.
네.
아, 아군 사격이죠?
예.
나이스. 어휴, 뭐야. 아, 저거 우리 팀이구나.
사살. 한 마리 더 오는 거 바로 쐈다.
와, 한국이 하나 살까?
<clears throat> 감당 안 되실 텐데. <laughs> 마음대로.
가격이 그렇게 비싸니까. 금. 엠포나 써야지.
그거 살 바에 나한테 돈을 주라니.
닥쳐. <laughs>
아, 어차피 쓰지도 못하는 거.
잠시만요. 저, 저 삽탄 좀 할게요. 저 시체 좀 좀 이따가.
저희 무기고 쪽으로 바로 이동 중.
어마이.
확인.
저 밑쪽에서 총소리 들렸거든. 조심해야 돼. 다른 플레이에 있음.
끝? 끝났어요? 사탄?
네.
님 저의 장전 좀.
응.
님이 제 앞에서 방어 안 해도 돼. 그렇죠. 따라붙어. 이렇게
끝?
저희도 접근 중, 무기고로.
위 한 마리 내려온다.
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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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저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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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어, 깜짝이야.
바로 쏘러 가나요?
나 뒤집 뻔했네. <laughs>
<laughs> 확인하고 누르려는 생각 우리라고 하는 다행이다. 각이 한 이 초 늦었으면 그냥 또또또또또 하고 존나 쐈을 텐데.
위치란 말해줬잖아. 왜 이동했는데 위치란 말해줘. 아직 저, 저쪽에 있는 줄 알았어.
저 세상 갈 뻔했네.
당연히 위치란 말하면 저 세상 가야죠.
아깝다.
요단강 건널 뻔. <laughs>
아깝다. 라쿤 장비 그냥 호로록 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어.
솜님 어디 갔어요?
밖에 나갔어.
바깥 무기상자.
따라.
응. 아, 저기 금고 확인했어요.
밖에 내 가지고 이 시체 하나 더 있는데 그거 뒤져라.
금고 Escape.
<clears throat> 그건 못 뛰던데?
음.
어, 뭐야.
뒤에 아군 뛰어온다.
어디 있는 거야?
아군, 아군.
써버려, 뭐야.
우측에 아군.
저 레이저 지식이나 하나 달 거.
야, 나 그 마법진 쪽으로 갈 테니까 네가 그 초소 쪽으로 오른쪽 붙어서 이동해라. 오케이? 길 건너가.
오케이.
지금 제 앞에 맞죠?
네. 이거 따라오면 돼.
예, 예. 모신.
잠시만 탄창 확인. 내 방향에서 그쪽에서 빛 안 보임. 정찰해줄까? 아니면은 그냥 한번 대답해볼래?
<clears throat> 제가 알아서 할게.
응.
소스는.
アクサングラーブアクサングラーブ。
일단 안 보인다 그쪽은. 와이퍼, 프린세스, 와이퍼 말고는 없나? 없는 것 같은데.
네, 끝에 보이네요. 저 밖에 차 옆에 상자 뒤질게요.
님 가방 가져가실? 에스에스에스
어떤 가방이요?
아무것도 없어요.
몇 칸짜리.
안 나온 거임? 그러면.
잠깐만요.
어?
뭐, 뭐 어떻게, 이걸 어떻게 가져가지?
잠깐만. Condensed milk.
가방 안에 넣어가면 돼요. 가방 안에 내, 뭐 있는데 내 가방 안에.
아, 나오세요. 이제 같이 들어오면 안 돼.
생겼어요.
같이.
어디 계세요? 확인.
님 바로 뒤에 이렇게 있다가.
저희는 그 아웃 쪽으로 일단 진행하고 있을게요.
응. 우리는 그 사냥꾼 하우스 쪽으로 바로 간다.
아웃스카. 예. 그, 저희 항상 저격하는 바위 그쪽으로 걸어가, 그냥 뛰어가게.
님
어, 전방? 전방, 전방 누구?
그
아, 우리 팀,
아군 아군.
우리, 우리, 우리.
오케이, 확인.
<laughs> 죽일라고 또.
죽이려고 또 드네, 이 사람이.
템에 눈이 멀었어.
아니, 누구냐고 물어봤잖아. 전방이 저기라고 안 했어. 전방 누구냐고 <laughs> 했지. 아니, 라쿤 그냥 모락이 오지네. 진짜 싸죠?
いち。
<clears throat>
전방, 선방 필승 모르지.
우리는 그 후레쉬 갖고 님 가끔씩 후레쉬 한번 껐다 켰다 하면
어, 전방, 전, 전방 소리? 전방, 전방.
제가 쏜 거예요, 제가 쏜 거.
다운 다운 다운.
왼쪽이 Scav, 그
너,
말소리 들려요? 말소리 들려요?
마법진 쪽이 Scav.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아, 숨 차가지고 못 쐈네.
아, 그 사냥꾼 하우스 쪽에 사냥꾼 하우스 쪽에 Scav 그런 말이 있어.
위치 확인 불, 위치 확인 불가?
따라와요. 이렇게 돌면 돼.
어디, 잠깐, 어디 계세요? 위치 확인 불가.
거기 앞에 앞에 앞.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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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확인.
괜히 그러니까 하지 말고 아군 이동할 때 바로 이동해야 돼. 아군 이동할 때.
어, 총 뭐,
야, 아군 아군.
자, 자, 어,
아니,
다운 다운 다운.
확인.
아군이라니까요? 계속. <laughs> 왜 그러셔?
아군 위치 좀 대충 확인하세요 좀. 하나 더 scav house 우측.
그쪽에서 좀 쏘면서 얘기를 해라.
Scav house.
그러면은 쏘면서. <laughs> 뭐야?
아, 돌 뒤로 갔어요. 큰 돌 뒤.
이쪽으로 총알 지나갔어. 한 발.
그러니까, 아까, 아까부터 여기, 어, 저기 전방에 한 명 더? 지금 돌배 쪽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 돌 위에 아군, 돌 위에 아군.
예, 돌비 아군 확인.
야, 이쪽으로 총알 날아왔는데?
그러니까, 아까 그래서 제가 물어본 거예요. 정말로.
안 되겠다. 저 밑에서 대기할게요, 썸님.
안 보인다. 지금, 지금 저거 안 보인다. 씨, 어디 있는 거야, 저거?
뒤쪽으로 지나간 거야. 뒤쪽이다. 후레쉬.
우측으로 가세요.
우측에 하나 더. 전방, 전방.
님 왼쪽으로 돌지 마. 왼쪽으로 돌지 마. 바로 총 맞아.
다운.
왼쪽 돌지 마요. 오케이. 저 앉아 있을게요. 어, 초점 걸린 듯? 쟤.
아니야. 바뀌지 마. 그대로 있어. 대기해. 어, 이쪽으로 나왔다.
뭐야, 방금 플래시 같은 거 보였는데 순간. 아군 지금 두 명 붙어 있어요. 나무 자리 뒤에.
네.
어, 붙어 있어.
확인.
산탄총 사살. 일삼삼 사살. 확인해볼게.
정비하세요.
네.
일삼삼. 아, 님 복면 하나 챙기실? 씨에프라고?
보면이요? 있, 있으면 가져갈게.
예, 복면.
라쿤님은 이거 올라가서 봐주시고, 저는 저기 접근해볼게요. Scav house.
어, 한 마리 더 있다.
어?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위착이 불가.
접근한 거리.
어디, 어디? 어느 쪽에? Scav house 쪽에?
사살.
다시 확인.
아, 그쪽이구나. 오케이. Scav house 접근 중.
안쪽으로 들어갈까요? 그쪽으로?
아니, 되게 아직까지 그냥 버틸만함. 얘 마스크만 나중에 가져가시면 돼.
아, 씨발, 왜 장전돼, 여기서.
아, 이 새끼 주머니에다 마스크 들고 다니네. 님 양말은 몇임?
님 괜찮아요?
네네.
님 마스크 챙기러 가야 돼. 님을 드려.
저 자리에서 안 보임, 건물이는.
바로 앞에 있어요? 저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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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왼쪽, 왼쪽. 저기. 제가 보던 시체에 마스크 있는 거 챙기라고. 여기.
아, 저- 저거요?
네, 예. 마스크 껴. 네.
아,
솜님 혹시 위치가?
안에, 건물 안에 있어.
님 아까 전에 처음 위치에 가서 대기하세요.
저거 님 맞았네.
저 방금 전에 죽은 거.
쓰리엠이네?
처음 위치로 갈게요.
님 이 새끼 사이가 십이에다 조준경 달려있는데
잠깐만, 외부, 외부 쪽에서 하나 발견. 잠시 대기.
님 가져가요?
아군 사격이에요. 아군 사격. 다운.
님 얘 총 챙겨가요? 사이가 십이 조준경 달려있어. 그리고 원래 위치로 돌아가요.
어디 있는데? 어디 계세요?
어디 쪽이,
제가 두 번째로 죽인 놈 여기 후레쉬 비춘 거 이쪽에 있어요.
예. 확인, 확인, 확인.
라쿤님 어느 쪽에 있다고요?
아, 죽였어요. 죽였어요. 전 지금 돌 위에 아직이.
그니까 어느 쪽에 있었냐고요? 그게.
어, 제 옆에, 제 왼쪽.
응? 님 옆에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에서 scav house를 보잖아요. 그쪽에서 아홉 시 방향.
왼쪽. 아, 제 옆이라니까 순간 헷갈렸어.
레이저가 있으면 레이저 지시. 님 길 건너세요. 님한테 잘 안 보여.
님 따라와요. 눈앞에. 해가 십이 생겼죠?
잠깐 하나 더 있네. 아까 제가 말한 방향이랑 똑같은데. 하나 더.
따라와요.
안 보이는데?
님한테는 안 보여요.
아,
다운.
커스텀보다 시야가 조급성이네. 너무 약간 뭉개지는 게 많아.
안개?
그 노이즈라고 하는.
네.
어.
근데 지금 약간 안개 꼈어요, 맵에.
거의 시체 두 개 있는지 봐봐요. 근처에.
아군 올라가는 중, 아군이.
야, 놀래라. 저 썸님 쪽으로 내려갈게요, 그러면. 전판 나와봐. 어, 데미지 안 받네.
시체 두 개.
서프모드.
글로 가.
네. 더블 데리고 가야겠다.
화장실 뒤쪽에 한 마리 있을 수도 있다. 조심해라. 뭔가 뭉툭한 게 보여. 화장실 뒤쪽.
썸님 위치가 지금? 아, 저기 계시구나.
화장실.
풀숲에 지금 가고 계시는 분 누구예요?
화장실 쪽 저희, 저라고요.
님은 쏘지 말고. 네, 저희가 보면.
ユーアールエル
그 화장실 뒤쪽 조심해. 아까 전에 뭔가 두꺼운 게 있었어.
いち。
전 그냥 돌 밑에서 대기 중.
안 보이는데요? 뒤까지 봤는데.
아, 노이즈 개심하네.
Scav 안 보이는 것 같아. 이제 클리어한 것 같은데?
여기 시체 하나 더 있네. 고스트 마스크 챙겨갈 사람.
저 제가 죽인 두 마리 쪽 가도 될까요?
예, 오세요. <clears throat> 일단 님이 잡으신 거 시체 다 봐야죠.
달리는 거 라쿤이지, 지금?
아,
가는 거?
아.
여기서 뛰면서 올라오면 안 돼요. 그냥 걸어서 올라와야지.
아, 안 올라가지겠네.
님 보세요. 걸어갈 때요. 여기서 저 보이시죠? 님 내려왔어요? 내려와 보세요.
또 올라와 있...
제 방향
어, 어디 계시지?
우리 올라왔던 방향
아,
보이시죠?
네네.
네, 님 위에 보시면은 왼쪽으로 붙어서 밀면 올라가지거든요.
와, 얘 무기가 왜 없지?
그리고 여기서 벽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비비면 바로 올라가죠.
뭐지?
아, 여기 뒤, 여기 뒤에 올라가느라 저.
이스케 무기가
네, 그렇게 올라가는 거죠. 주위에 발소리! 플레이어인가? 뭐야?
저 일어나요.
님 앉아봐요. 아군들 다 앉아봐.
엎드렸어요.
아군들 다 앉아봐. 오케이, 아군.
오케이, 아군.
저 복귀해도 돼요?
나 지금 아군한테 후레쉬 비춰볼 테니까 후레쉬 비춰지는 아군 누군지 말해봐.
저거 썸님.
없니? 서프, 오케이.
님들, 님만 무기가 없는데? 뭐지? 저 그쪽 복귀할게요.
이쪽으로 안 와도 돼. 어차피 탈출 지역으로 가야 돼서. 뒤에 발소리 누구야?
저, 저, 저.
따라 내려왔어요?
네네, 옆에, 이게, 옆에 있어요.
우리 다음 바위로 넘어갑니다. 뭐야? 다음 앞에 누가
어, 저, 전방에, 전방에, 전방에 누구?
누워 있어.
전방에 있어, 있어, 확인.
이게 저격수 바위 쪽에 한 명 있어.
도망으로 갈게요.
불에 붙을게요, 저.
사살 머리 쐈음.
살살.
뭐야, 저 또 튕긴 건가? 아, 놀래라.
오케이, 사살 확인. 플레이어
아까 후레쉬 보고 얘네 경계했나?
십사 렙. 이 새끼 존나 오네.
지금 아군이죠?
응, 응, 다 하고.
님 이 새끼 일삼삼 가지고 있는데 님 챙기실? 그리고 이 새끼 쓰리엠 키보엠. 저 새끼 키보엠 아니었으면 나한테 안, 걸, 안 들켰을 건데 키보엠이라서 걸렸다. 불쌍한 새끼. 어? 님 이 새끼 비피탄인데? 님 이 새끼 조끼에 탄창 넣어놓을 테니까 얘 탄창 가져가세요.
어허.
얘 그거 에이케이 칠십사 썼어. 칠십사에. 불쌍한 새끼. 하필이면 나한테 걸려. 그냥 도망가지 왜 여기 있냐? 얘 이 새끼 우리 쫓아다닌 것 같은데?
저희, 저희 공일사 갈 거예요?
예, 님 그 새끼 쪽, 조끼 안에 있는 탄창 가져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새끼 후레쉬, 탄창 좀 후레쉬 제가 가져갈게. 응? 님 얘 마스크랑 안경 챙겨갈 수 있으면 챙겨가요.
탄창, 누, 탄, 아, 탄창 제가 가져가요?
네, 님 이거 비피탄 이게 있으니까 구 점 사.
어, 비싼 거 갖고 있네, 이 새끼.
비싼 건 아니고 그냥 표준탄이죠. <coughs> 이름이 코코인데? 코포 코포. 친추 걸어봐야지 나가서.
라쿤님? 들린 거 같아.
라쿤?
왜요?
아, 이제 들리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마실 거 필요한 사람. 나 마실 거 존나 많이 나왔는데.
충분함 아직 오십팔.
아, 또 저분 마이크 안 들린 줄 알았네.
이 새끼 일단 조끼 다 챙겨갑시다.
준비 완료.
어차피.
장비 뭐 있음?
총 넣을 자리가 없어서.
여기?
이 새끼 일삼삼 챙겨갈 사람.
아, 이 그놈의 쓰리엠 때문에 미치겠네.
저희 옆.
아직, 아직 두 넣어야 돼.
쓰리엠 몇 개나
두 개 남았어요. 두 개랑 그 샷건 두 개. 핸드 샷건.
하나 있을 텐데, 저쪽에. Scav 중에. 아,
야, 이 새끼
어?
모르겠다, 근데.
아, 네.
조끼 챙겨가.
블랙락 가져가야 돼요? 아, 챙기셨네.
제가 챙겼는데? 네, 챙길라고.
네, 어, 넣을 자리가 없어서 어차피 하나 더 있어요.
아니면 님 블랙락 가져가실래요? 저 딴 블랙락 하나 더 있는데.
예.
오케이, 오케이.
에이케이로 교환하려고.
가져가.
<coughs> 이 새끼 가방도 가져가야지. 얘 마스크 누가 가져갈 사람? 헬멧.
마스크 뭐
하프 마스크예요?
아니야? 그냥 그거 레스 그
가스 마스크 방진.
아하.
아, 아니 그 헬멧 가져가.
가져가셨네 누가.
헬멧 헬멧 풀팍 가져가. 일단 뉴비인데 우리 잡으려고 매복 가고 있었어 여기서.
폴팍? 아, 이 새끼 연매교인 폴팍 가져갔습니다.
음, 불쌍한 새끼.
이 새끼 점프하다가 우리한테 걸렸죠. 저쪽.
점프 안 했음. 그냥 앉아 있었어. 그러니까 서 있다가 저희 보고 앉았는데 제가 미리 보고 저 새끼 고개 내밀 때 쐈어.
아, 그, 아, 그때 걸린 거예요?
예, 저예요.
그 움직이시키는 분 같이 따라가요?
아저씨 따라와요.
네, 따라갈게요.
잠깐만 옆에 걸어가는 사람 누구야?
라쿠님 따라오신 거 맞지?
썸님 안,
아,
안 따라가고 있는데?
아,
따라, 따라가.
각자 따로 있었음. 이제 일 탈출 지역. 저, 저 새끼 탈출 지역 코앞에서 뒤졌어. 레벨 십사 렙. 저 탈출.
탈출해요?
음.
탈출했어요?
끝.
탈출.
탈출할 때 한, 가, 가만히 있으면 있어.
예, 움직였어요.
팔십 미터 저격 퀘스트 있어갖고 가끔씩 숨어갖고 저격하는 사람들이 있어.